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관계가 힘든 사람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지인, 지인 중에 어, 굉장히 큰 시험을 받았다라고 처음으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주보에 무기정직이라고 한 장로님을 어, 이제 어, 무기정직, 한마디로 장로직을 내려놓고 교회를 떠나라 라는 것을 주보에 실은 거예요. 왜 그런가라고 그 주보를 내용을 봐보니까 어, 장로님이 출장 때문에 한 달 동안 어, 다른 지역에 가 있었고 교회를 한 달 동안 빠졌다고, 이유가 또 하나는 좀 말을 험하게 했다라는 식의 무기정직이었습니다. 근데 그 말의 험한, 험한 것이 무엇이었나라고 돌아보니까 사실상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는데 은퇴 자금이 이만큼 달라라고 하니까 이 장로님이 조금 속상했는지 어, 말로 목사는 다 똑같아 이런 말을 했다는 걸 목사님이 들으신 거죠. 근데 이 지인이 진짜 시험에 든 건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거였어요. 목사님이 설교로는 가르침으로는 어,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십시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실제적으로 자기의 위치가 위협을 받으니까 어, 무기정직을 하면서 끊어내고 내차는 걸 보면서 왜 가르침과 삶이 동일하지 않는가? 왜 설교로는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면서 실제로 자기한테는 그렇게 하지 않는가? 삶과 가르침이, 설교와 삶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보고 이 지인분이 큰 시험에 듣는 거예요. 이렇게 시험이 들 때 흔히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 성도님, 어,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세요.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지 않아요? 저도 들어봤는데 사람에게 시험을 받을 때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쉬운가요? 저는 쉽지 않던데요. 저도 이런 얘기를 쉽게 할 수가 없었어요. 어, 왜냐하면 그 시험에 들 만한 사람은 제 눈에 너무 또렷하게 보이고 하나님은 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라는 말이 참 저에게도 뜬구름 같이 들렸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할 때도 참 이게 쉽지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교회 안에 너무나 시험에 들 만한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만 보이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죠. 또는 직장에서, 가정에서, 가족 안에서 너무나 미워할 만한 성숙하지 않은 사람이 보일 때에는 그 사람만 보이고 하나님은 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세요 라는 것은 쉽지 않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는다고 말하면서 성숙하지 않고 삶으로 살지 않고 전혀 말과 삶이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하게 되고 시험에 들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읽은 느헤미야 삼 장 안에서도 이런 미성숙한 사람, 시험에 들 만한 사람, 심지어는 제가 묵상하면서 꼴 보기 싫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삼 장 이제 성벽을 건축하는데 이 성벽을 어떻게 건축하냐면 어, 느헤미야 삼 장에는 서른여덟의 그룹들이 이 성벽을 짓는 거예요. 서른여덟 명의 그룹들이 성벽을 짓는 거예요. 예를 들어 위드처치를 치면 어, 장산하 가정이 이 위에 북부 쪽을 짓는 거예요. 성벽을. 또 이은솔 집사님네 가정이, 김은수 집사님네 가정이 이쪽을 짓고, 또 여기는 유경준 집사님, 오늘 민지 집사님 아프다고 하는데 기도해 주세요. 성벽을 짓고, 또 홍인 집사님네 가정에 짓고, 김태형 집사님 가정에 짓고, 이렇게 성벽을 다 같이 쌓는 거지. 서른여덟 그룹이 같이 함께 어, 이 성벽을 쌓는 건데, 우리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삼 장 일 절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여기서 일 절에 대제사장 엘리아십, 만약에 제가 구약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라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함께 먼저 성벽을 건축하는데 뭘 가장 먼저 건축하였습니까? 양문을 건축하는데 양문이 어디 있나요? 여기서? 양문이 여기 있습니다. Sheep gate. 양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오는 거고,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북부를 쭉 짓는 겁니다. 어문, 옛문 이렇게 짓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건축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어요. 맞죠? 건축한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쪽 북부 지방은 북부 지방은 다 무너져 있었습니다. 아예 싸그리 무너져 있어서 가장 어려운 지역을 제사장인 리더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가장 어려운 지역을 싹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나중에 나, 나중 동서남쪽은 다 건축한다고 이야기하지 않고 중수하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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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수하였거라고 얘기해요. 그 말은 뭐예요? 보수하는 거예요. 즉 무너진 부분도 있지만 아직 남아있는 부분도 있어서 여긴 싸그리 무너져 있지 않고 동서남쪽은 남아있는 부분이 있고 무너진 영역만 다시 쌓는 겁니다. 제가 감사하게 어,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로 다녀왔어요. 그곳에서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건 이스라엘 딱 생각하면 어, 한 전도사님이 이게 삼백오십만 원의 재정이었고 삼백만 원을 감사하게 그때 처음으로 이사장님이 모든 전도사님들을 후원해 줬습니다. 오십만 원만 모으면 갈 수 있었어요. 근데 한 전도사님이 왔는데 여권이 갱신이 안 돼서 못 갔어요. 돈 삼백오십만 원 그대로 날아가고. 그래서 아, 이 간 게 정말 은혜다 생각했는데 이때 우리 로이가 많이 물어보는데 이게 성경에 진짜예요? 이게 실제로 일어났어요? 실제로 일어난 걸 제가 보고 왔습니다. 이 성벽이 재건한 걸 봐봐요. 제가 이걸 찍은 겁니다. 이게 딱 봐도 오래돼 보이죠? 다윗의 성벽, 다윗 때에 지킬 때인데 이게 느헤미야의 성벽입니다. 새로 건축, 다르죠? 다윗의 성벽이 먼저 있고 이게 바로 중수한 거죠. 동쪽에, 서쪽에, 남쪽에 사람들이, 가족들이 같이 중수한 겁니다. 성벽을. 다윗의 성벽, 느헤미야의 성벽입니다. 이때 제가 참 감동인 말씀이 있는데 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헬로헤스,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여기서 뭐라고 해요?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입니다. 이 딸들이 중수했다는 건 성벽 건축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 아니죠. 레고를 쌓는 게 아니라 성벽은 돌들을 날라, 아까 그 그림을 봤듯이 시멘트 작업을 해야 되고 돌들을 나누고 다칠 수 있는데, 지금으로 치면 로이처럼 딸들도 같이 중수하는 일에 돕는 거예요. 하이도 같이 돕는 거예요. 이한이도 같이 돕는 거예요. 한거리도 같이 돕는 거예요. 현아도 <laughs> 같이 돕는 거예요. 이 딸들도 같이 중수하였다. 성벽들을 다 같이 작은 일이라도 같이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꼴보기 싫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오 절 말씀이에요. 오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여기서 드고아 사람들은 중수하는데 누구는 중수하지 않았대요? 귀족들은 중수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꼴보기 싫은 사람. 즉 이때의 귀족들이 얼마나 말을 잘했겠습니까? 말은 하지만 삶으로 살지 않는, 전혀 섬기지 않는, 헌신하지 않는, 성벽을 건축하지 않는 미성숙한 사람들이 어디에나 등장하는 거예요. 이러면 정말 끊어내고 싶고 내치고 싶은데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목회자를 하면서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사각지대를 경험하는 것 같았어요. 어떤 거냐면 목회자들도 정말 존경스러운 목사님들이 많죠. 실제로 저도 존경하는 목사님, 제가 닮고 싶은 목사님들이 많았는데 그렇지 않은 목사님들도 있었어요. 어떤 목사님들이냐면 겉으로는 어, 거룩하고 설교도 열심히 하고 성도들에게 너무 젠틀하게 대하는데 딱 교역자실에 들어오면 가면이 딱 벗겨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도들하고 대할 때랑 목회자랑 대할 때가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 치가 떨리게 저는 죄송하지만 싫었고 힘들었고 나만 너무 예민한 건가라고 생각했을 때 사실은 모든 교역자들을 다 힘들어할 정도로 힘든 경우들이 있었죠. 제가 고민을 너무 하니까 아내랑 얘기할 때는 어떤 대안까지 얘기해줬냐면 평신도 성도 중에 평신도 간사, 행정 간사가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 성도님이 계시기 때문에 목회자실에 있을 때와 다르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했을 때 뭐 어떤 생각이 났냐면 육지원 간사님 또 이 사각지대, 목회자들이 있는 사각지대에 너무 있기 때문에 목회자의 미성숙한 모습을 너무나 많이 봤구나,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이런 미워하는 마음이 제가 들, 들었을 때 제 안에 어떤 것이 있었냐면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내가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치면서 내가 원수를 미워하는 마음이 드니까 죄책감이 드는데, 예수동행 집회 때 제가 목요일날 예배를 드리면서 어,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 제가 원수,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느헤미야처럼 품어줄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데, 그날 김승혜 목사님이 오셔서 안수 사역을 하셔서 제가 안수 사역을 섬기는데 제가 안수 기도를 받지 않는데 그날은 김승혜 목사님한테 가서 기도해 주세요. 네, 목사님이 기도 제목이 뭐야? 그래서 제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원수가 있어? 네, 한 두 명 있습니다. <laughs> 기도를 해주셨는데 제 안에 원수를 향한 용서, 용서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라고 기도한 거죠. 근데 그때 주님이 저에게 특, 굉장히 특이하게 주셨던 마음이 있는데, 사나야, 너무 제가 그 용서하는 마음과 제가 그들한테 가서 막 어떻게 친절하게 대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주님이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막 굳이 가서 친밀하게 하지 않아도 된다. 너의 마음을 미워하지 않고 그들을 용서하는 마음이 있으면 된다라는 마음을 주셨는데, 이게 과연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 맞을까라는 제가 크리스천이 들었어요. 평안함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맞을까? 근데 이 설교의 뒤로 가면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그렇지, 인간의 죄성, 정말 인간이 약하지라는 마음과 저에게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라는 마음이 든 거죠. 그러면 이 오늘 한 가지의 질문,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요? 이러한 질문 앞에 우리는 어떻게 눈에 보이는 사람을 용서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은 하나님도 바라볼 수 있을까? 저는 느헤미야를 통해 보고 싶은데, 이 느헤미야는 단순하게 성벽 재건의 내용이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구약의 교회론이라고 했는데 신약의 교회론은 어디죠? 에베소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너희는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받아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단순히 성벽 재건이 아니라 여기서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결되기 위한 것이 교회죠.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결되고, 건물에서 모퉁이 돌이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결되고 모든 사람이 함께 연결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즉 성벽을 재건하지 않은 꼴보기 싫은 사람도 느헤미야는 그를 품어주고 기다려준 이유는 그가 예수님과 연결되기까지, 하나님과 연결되기까지 기다려주고 인내해 준 거죠. 한 페이스북에 목사님이, 제가 페이스북에는 목사님들의 글이 많은데 좀 나이가 있으신 목사님들의 글이 많은데, 한 목사님이 어떤 글을 올렸냐면 자기가 성도, 자기 교회에 성도가 있는데 안 믿는 사람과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주례를 하지 않겠다. 그리고 어떤 질문이었냐면, 그러면 내가 그 결혼식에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질문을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르시는 분이니까 답글은 안 달았지만 제 마음은 너무 답답했어요. 아니 목사님, 주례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오히려 결혼식도 갈 뿐만 아니라 주례를 해줘서 안 믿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셔야지, 왜 주례도 안 하겠다, 결혼도 안, 식도 안 가겠다 라는 마음을 드시는가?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그 목사님 아내는 어떻게 보면 자기는 의롭고 저 사람은 의롭지 않아, 자기는 의로운 경건한 사람이고 너는 죄인이야 라는 잘못된 판단을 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않고 어, 제가 하나님을, 이 질문, 하나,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보라고요? 라는 질문 앞에 아니요, 사람을 봐야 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싶어요. 뭔다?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그렇지, 사람이 죄인이지. 그렇지, 사람이 끝없이 죄인이지라고 그 사람을 보지 마세요가 아니라 사람의 죄성을 먼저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지, 사람은 죄인이지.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사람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인데 그 사람에게도 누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필요하고 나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문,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요? 아니요, 사람도 보고 하나님도 봐야 됩니다. 사람의 모든 죄성, 그렇지, 인간은 죄인이지, 끝없는 죄인이지 라고 인정하고 나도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 사람에게도 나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라고 적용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남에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 왜 그럴까?
저 사람 왜 이렇게 미운 짓을 할까? 왜 이렇게 미성숙한 짓을 할까? 말과 삶이 왜 이렇게 다를까라고 저 사람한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적용을 나에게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장산하에게. 저는 나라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한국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가정 안에 어려움이 있을 때 돌아 돌아온 거 결국엔 누구한테 적용해야 되면 나에게. 장산하가 먼저 변해야 가정이 변할 수 있고 교회가 변할 수 있지, 남을 아무리 변화시켜봤자 내 자신이 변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고요? 아니요. 사람도 보고 하나님을 바라, 바라봐야 합니다. 모든 인간이 죄된 죄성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며 그것을 가장 먼저 나 자신에게 적용해야 하는 거죠. 나 자신에게 적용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느헤미야 삼 장 일 절 말씀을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여기서 대제사장의 리더로 양문을 건축하였다라고 얘기했고, 끝에 맨 마지막 삼 장 삼십이 절에도 양문을 얘기해요. 이 저자가 의도적으로 인크로지어로 가장 일 절에 양문을 시작하고 가장 마지막에 양문을 시작하는, 끝나는 거예요. 즉 양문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돌지만 사실은 성벽 짓는 건 이렇게 짓습니다. Sheep gate죠. 양문을. 근데 왜 이렇게 저자가 이야기했냐면 이 양의 문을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sheep gate야. 나를 통과하지 않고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과 연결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어. 나를 통과하지 않고는 어떤 누구도 하나님과 연결될 수 없어 라고 얘기하시면서 예수님 그분이 양이 되시고 예수님 그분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최후를 맞이한 거죠. 십구 세기에 조셉 데미안이라는 선교사님이 어, 나병 환자, 나 환자를 섬겼어요. 자신은 정상이셨고 나 환자를 섬기는데 어느 날 뜨거운 커피를 쏟았는데 아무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물을 백 도씨로 끓여서 자기 발에 부었더니 아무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때 아, 나도 어, 나 환자가 됐구나라고 하면서 원래 주일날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라고 설교했는데 그날 주일날은 사랑하는 나의 동료 나 환자 여러분이라고 얘기할 때 자기 자신도 울고 모든 나 환자들도 운 거죠. 나도 너희와 똑같이 나 환자가 됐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고 양이 되셨다는 건 단순히 나 혼자가 되는 것도 힘들지만 그 정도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레위기 십육 장을 지금 이번 주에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그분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십자가 앞에 예수님은 죄를, 죄가 없는데, 인간론, 우리의 모든 인간은 죄인인데 얘는 예수님은 성경에 죄가 없다, 흠이 없다라고 얘기하셨는데도 예수님은 대제사장이 되시고 정말 아사셀 염소가 되셔서 전 인류의 죄, 장산하의 죄, 우리의 모든 죄를 끌어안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모든 죄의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죠. 왜 그렇게 하셨나? 그것은 우리와 연결되려고, 한 명 한 명과 연결되기 위해서. 그리고 에베소서 아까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우리 안에 거하려고, 이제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되어서 우리 안에 거하시려고. 즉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고요? 아니요. 사람도 보고 하나님도 봐야 됩니다. 모든 인간의 죄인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렇지, 죄인이지, 우린 다 쓰레기지 라는 죄인을 인정하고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하는 거죠. 제가 책을 읽다가 이것이 참 와닿았는데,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성경에 뭐라고 얘기됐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다. 인간을 향한 그 죄된 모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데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원래 형상을 닮아가는 것. 또 하나, 성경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인가? 성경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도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것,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똑같아요. 인간을 향한 모든 인간은 죄인이야. 그런데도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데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는 것. 그리고 성경을 향한 목적도 있는데 성경은 모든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닮아가는 것. 즉 하나, 정말 복음만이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 품을 수 없는 귀족들, 성벽을 건축하지 않은 그들도 품어주고 양문이신 그리스도를 통과해야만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저번 주에서 김은수 집사님과 카페에서 이야기하면서 그렇지, 사람이 변하지 않아. 저도 거기에 인정했어요. 목사도 변하지 않고 장로도 변하지 않고 사람이 변하지 않아. 어, 끊임없이 말로는 가르치면서 삶으로 살지 않는 사람들의, 그렇지, 사람이 변하지 않지. 단 제가 확신하는 건 장로가 돼도 목사가 돼도 집사가 돼도 아무리 직분이 있더라도 아무리 설교를 잘하더라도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 적용되지 않으면 절대로 변하지 않지. 절대로 변하지 않지. 그런데 전 지금도 확신하는 게 유일하게 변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복음이 적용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적용될 때에, 아니 목사가 아니어도 평신도여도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가 적용될 때 그 사람은 변하지. 그런 어른들이 있지. 유기성 목사님처럼, 박리부가 사모님처럼, 우리 박영배 선교사님처럼 자기의 모든 은퇴할 때에 보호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다 포기하고 자기는 다시 그 나이에도 헌신하는 선교사님을 보면서, 그렇지, 진짜 그 사람이 선해서가 아니라 동일하게 목사님들도 악한 죄인인데 복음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켰지. 그러면 우리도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고 성경을 향한 목적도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면 저에게 진짜 고백되는 건 주님, 그래서 저에게도 동일하게 정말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 줄로 이겁니다. 주님 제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주님 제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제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그 예수동행 집회 때 감신대에서 기도하면서 산하야 꼭 그들을 용서하지만 그들에게 다가와서 굳이 친해질 필요는 없다, 이 마음을 주실 때 이것이 맞는가? 평안함은 있었는데 맞는가라는 제가 질문이 있었어요. 그때 김동호 목사님의 한 성도님의 질문, 김동호 목사님을 향해 자기가 친구가 있는데 친구와 관계가 멀어졌는데 어떻게 보면 친구의 미성숙 때문에 자기가 멀어졌는데 그와 다시 억지로 친해져야 할까요? 라는 고민을 김동호 목사님께 한 거예요. 근데 김동호 목사님이 두 가지 얘기해 주셨는데, 아, 자매님은 참 착합니다. 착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어려운데도 그와 다시 품어주고 좋은 친구가 되게 하려는 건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면서, 하지만 어, 과유불급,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인데 넘치면 부족함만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세리와 창녀와 어, 친구가 되셨지만 예수님이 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다 친구가 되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되 그들과 억지로 친구가 되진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그거를 들으면서 저에게 마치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산하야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되 품어주되 너가 또 그들에게 억지로 다가가서 상처를 입고 하지 않아도 돼. 그러나 그들을 품어주고 기도해주면 돼. 그래서 제 안에 사실은 그 죄책감이 있었던 거예요. 그들을 정말 내가 용서했나? 그들을 정말 사랑했나? 라는 죄책감이 있을 때 죄책감 갖지 않아도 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품어주면 돼. 라는 마음이 제게 있었습니다. 즉 오늘 전체의 줄 질문, 시험에 들었을 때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가? 아니, 어, 사람도 보고 하나님도 보-, 바라봐야 한다. 모든 인간이 죄됨을 인정하고 모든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며 가장 먼저 나에게 적용돼야 한다. 주님 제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까요?